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연중 제 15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등장하고 있는 코라진, 벳사이다, 카파르나움, 당대 이스라엘에 있어서 이 세 도시 상업적으로 대단히 번성했고 발달했던 도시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상업이 발달했다라는 것은 사람이 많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사람이 많았다라는 것은 종교교육 역시도 대단히 여러 가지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늘상 오늘날 세상에서도 보듯이 상업적으로 발달했다라는 것은 사람이 많은 것도 이야기를 하지만 사람이 많은 곳에는 결국 뭐도 많습니까? 돈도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돈으로 대표될 수 있는, 물질적인 것으로 대표될 수 있는 것들과 하느님의 것들 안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셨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보고 놀라기는 하지만 결정적으로 어떻게 세상의 것과 하느님의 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대다수가 세상의 것을 선택하는 데 주안점을 뒀다라는 거죠. 그것이 오늘 복음의 핵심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 관한 욕심이 하느님께 대한 것이 호기심으로밖에 나올 수 없는 부분으로 만들어버리는 것들, 내가 세상 안에서 여러 가지로 얻고 싶고 갖고 싶었었던 그 욕심이 하느님께 대한 관심보다 더 높아지게 만들고 있는 것들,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느님을 버리게 되고 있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비교되는 대상이 어떤 곳입니까? 똑같이 상업적으로 성공했지만 말 그대로 예언자들의 예언의 말씀에 따라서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던 어떤 다른 부분들과도 비교가 되는 것이고, 극단적으로 멸망에 이르렀었던 소돔과 고모라까지 비교를 하면서 결국에 어떻게 그거보다 너희들이 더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가장 큰 것은 하느님 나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를 동시에 선택할 수는 없다라는 것. 결국에 내가 내 삶에 있어서 하느님의 것을 선택할 것이냐 세상의 것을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반드시 선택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부당거래라는 영화 보신 적 있으십니까? 부당거래라는 영화 안 보셨어요? 되게 유명한 영화인데? 그 누구죠? 누구 나오지 저기? 그 유명한 배우 황정민. 그 나오는 영화 못 보셨어요? 이렇게 둔산동이 문화적으로. 여러분 부당거래란 되게 많이 봤는데 그거 거의 1000만 가까이 본 영화 아닌가요? 부당거래라는 영화 보면 거기에 등장인물들이 있어요. 검사, 검사 집단, 경찰, 경찰 집단, 기자, 뭐 건설업자, 뭐 또 범죄자, 뭐 이렇게 쭉 다 나와요. 그런데 부당거래라는 영화의 특징이 뭐가 하나가 있냐면 착한 사람이 없어요. 일반적으로 영화는 나쁜 사람과 착한 사람이 대립을 해서 착한 사람이 이긴다라는 도식이 있는데 그게 없어요. 부당거래라는 영화를 보면 모두 다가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서 속고 속이고 이용하고, 검사는 자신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경찰을 이용하고, 경찰은 자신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범죄자를 이용하고, 범죄자는 자신의 이권을 위해 경찰을 이용하고, 건설업자는 자신의 이권을 위해 검사를 이용하고, 기자는 자신의 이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검사와 결탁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아주 얼기설기 잘 만들어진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의 모습을 엄청나게 잘 비꼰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정치 권력, 경제 권력, 지방의 토호 세력들, 무엇보다도 자신의 자존심과 허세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서로 간의 약점, 서로 간에 가진 것을 주고받으면서 부당한 거래를 합니다. 그 안에는 늘 항상 무엇이 자리 잡습니까? 여러분들? 욕심이 자리 잡습니다. 오늘 복음 안에서도 결국 하느님을 향해서 욕심을 낼 것이냐, 세상을 향해서 욕심을 낼 것이냐 라는 부분의 문제입니다. 솔로몬이 하느님께 지혜를 받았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신의 나라를 잘 지켜야 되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이방 신앙을 끌어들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과 유다로 쪼개집니다. 빌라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권력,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대사제들과 거래를 합니다. 그 결과가 구세주를 못 박습니다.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이권을 위해서 스승을 팔아넘깁니다. 결과는 구원의 책에서 그의 이름만 지워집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재산을 숨기고 그러면서도 하느님의 것을 얻고 싶다라는 거짓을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날의 세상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말 그대로 추악한 욕심과 부당한 거래들이 우리나라를 말 그대로 블랙홀처럼 빨아들입니다. 젊은이들의 생명을 놓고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모든 군인들의 명예를 짓밟힌 이들을 우리는 서슴없이 볼 수 있습니다. 이전의 행태를 숨기기 위해서 결탁하고 거짓으로 꾸미는 국가의 지도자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뽑은 사람은 남자인데 자꾸 여자 이름만 나오는 상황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놓고 정말로 소모적인 논쟁만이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이 왜 진행됩니까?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욕심을 버리지 않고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신앙인들은 거짓된 신앙인들입니다. 내가 욕심을 버리는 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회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회개는 끝까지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에는 반드시 시간이 있습니다. 내가 그 시간 내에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손을 씻어도 예수님을 못 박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죄 없는 이를 고발하였소 라고 이야기해도 자신의 죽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베드로 앞에 엎드려 빌어도 구원에서 멀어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회개의 시간은 정해져 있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연중 제 15주간 화요일입니다. 과연 우리는 삶에서 어떤 부당한 거래를 하고 있는지 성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세상과 하느님 사이에서 세상에 대한 욕심을 내가 더 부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좀 깊게 성찰해보는 그런 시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너희에게 베푼 기적들을 띠로와 시돈에서 보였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죄를 머리에 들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아멘.